사실 너무나 많은 분들이 사례가 있는데 거의 다 대부분이 내가 평소에 건강에 대한 자신감이 없다가 건강이 좋아지니까 자신감이 생기고, 그 자신감을 통해서 본인이 하시던 것들이 훨씬 더 몰입감 있게 더 깊이 더 잘 되니까 학생들은 성적이 오르고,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업무 실적이 더 좋아지고, 다이어트 때문에 힘드신 분들은요, 다이어트를 하고 나잖아요. 그러면 세상의 모든 걸 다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체질이 개선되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뇌의 구조도 개선이 되고요, 내가 하고 있는 방향의 길이 명확하게 선명하게 더 보여요. 저는 한의사가 되어서 많은 분들께 몸과 마음을 바꿔서 행복으로 가는, 그리고 성공으로 가는 길을 열어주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너무 많은 환자분들이 사실 떠오르는데요. 난임 환자분들 중에서는 사연이 정말 기구하고 구구절절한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의 사연을 같이 접하면서 같이 울기도 하고 나중에 웃기도 하고, 한 분은 20대인데 난자가 40대로 나와가지고 너무 힘들어 하셨는데 한약을 복용한 치료를 받으시고 나중에 또 20대 난자 판정을 받으시고 임신하시고, 그 전에 유산을 하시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유산을 한 경험 때문에 감히 부모님께 다시 말씀 못 드리겠는 거죠. 왜냐하면 임신했다는 사실을 알고 그렇게 기뻐하셨는데 유산을 했다는 사실을 알고 말씀도 못 전해드리고 한 달 동안 울기만 하다가 말씀드리니까 이제 부모님도 너무 속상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치료를 받고 임신을 하고 나서 3개월째 때까지도 겁이 나서 말을 못 하시다가 3개월 이후가 되면 좀 안정기거든요. 5개월째 됐을 때 이제 말씀을 좀 드리고 그래도 조심하고 살다가 8개월째 됐을 때 이제 다 말을 하고 끝나고 나서 저에게 고맙다고 또 집안에서 아예 저를 초대해서 식사를 <laughs> 사주시기도 하시고, 임신이 안 돼서 힘드셨던 분들이 임신이 되셔서 아기 사진을 보내주시고 나중에 진짜 태어난 아기를 데리고 인사를 오셔서 사진 같이 찍고 했을 때도 너무 마음이 뭉클했고, 자가면역질환 환자분들을 제가 또 많이 치료를 하고 있는데 이건 거의 옛날로 치면 암 선고나 거의 다름없는 평생 내가 너무 힘들게 살아야 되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그분들 중에서 한 분은 9살 때부터 자가면역질환으로 고생을 해서 30대 중반이 될 때까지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여러 곳에서도 치료를 받았는데 힘들게 살았는데요. 치료를 받으시고 너무너무 1년 만에 좋아지셔가지고 거의 집안 식구분들이 저를 뭐라고 할까요? 뭐 이렇게 <laughs> 추앙하는, 그래서 모든 식구분들이 다 치료를 받으시고, 이분은 그때까지만 해도 자기는 결혼이라는 건 생각도 못하고 살고 있었는데 몸이 좋아지니까 이제 예뻐지기도 하고 싶고 결혼도 하고 싶다 하시는 거죠. 그래서 결혼을 하게 되었을 때 저에게 너무 고맙다고 하시면서 주례를 서달라고 하셨는데 제가 무슨 주례냐 <laughs> 라고 하니까 그럼 원장님께서 가족 같은 분이신데 뭐라도 해주셔야죠 라고 하셔서 뭘 하면 좋겠냐고 그래도 제가 한번 여쭤보니까 축가를 불러달라고 해서 의미가 있을 것 같다고 해가지고 제가 한 달 동안 열심히 노래 코칭도 받아가면서 축가를 불려드렸던 기억도 있고요. 얼굴이 비대칭으로 오셨던 분도 계신데 어디 대회를 나가시고 또 영상 또 강의를 찍으시고 하시는 분이 비대칭으로 엄청 고민이신데 사실 그분 되게 미인이셨거든요. 대칭이 아주 이렇게 된 대칭이 아니라 조금 틀어진, 보면은 아 비대칭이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정도의 비대칭이셨는데 이분을 치료를 해드리고 얼굴 비대칭이 상당히 많이 좋아지니까 너무 기뻐하시면서 그때부터 자신감 있게 강의하시면서 훨씬 더 이 강의할 때 본인이 자신감이 묻어나니까 몰입도가 높아진다고 하시는 그 말씀이 너무 기분 좋았고요. 이런 식으로 뭐 사실 너무나 많은 분들의 사례가 있는데 거의 다 대부분이 내가 평소에 건강에 대한 자신감이 없다가 건강이 좋아지니까 자신감이 생기고 그 자신감을 통해서 본인이 하시던 것들이 훨씬 더 몰입감 있게 더 깊이 더 잘 되니까 학생들은 성적이 오르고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업무 실적이 더 좋아지고 다이어트 때문에 힘드신 분들은요, 다이어트를 하고 나잖아요. 그러면 세상의 모든 걸 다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 다이어트라는 게 제가 하는 다이어트 방법은 단순히 살만 빼는 게 아니라 건강을 완전히 체질 개선을 하는 다이어트인데 그 다이어트 방법을 하고 나시면 원장님 이걸 하는 건 진짜 명상을 하는 것 같아요 라고 하시면서 이걸 성취하고 나니까 다른 것들도 할 수 있겠다고 하시면서 굉장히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이시더라고요. 그렇게 체질이 개선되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뇌의 구조도 개선이 되고요. 그렇게 되면서 내가 하고 있는 방향의 길이 명확하게 선명하게 더 보여요. 그래서 그런 과정이 몸을 바꾸면서 나의 미래를 바꾸는 그런 과정이라 생각을 하고, 저는 한의사가 되어서 많은 분들께 몸과 마음을 바꿔서 행복으로 가는, 그리고 성공으로 가는 길을 열어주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과정을 많은 분들과 함께 인연이 되고 그런 분들이 대를 이어서 <laughs> 아이들까지 그리고 가족들 전체를 이렇게 진짜 돌보는 한의사 되고 있는 게 저는 굉장히 보람이 있고 인생에서 뿌듯한 그런 길을 걷고 있습니다. 저는 고난이나 역경이 많았던 것 같긴 한데 사실 살면서 고난이나 역경이라고 별로 생각했던 적이 없기 때문에 그것은 좀 마인드셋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그것을 극복하면 고난이나 역경이라기보다는 그냥 하나의 또 다른 문이 열리는 또 다른 하나의 순간의 선택이 아닐까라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어릴 때부터 워낙 조금 집안이 힘들게 좀 살았기 때문에 금전적인 여유가 좀 많이 없었던 게 힘들었다면 힘들었던 거고요. 그래서 굶기도 많이 했었고, 그래서 저는 항상 밥 먹는 게 최상이라 <laughs> 생각을 하고요. 최선의 생활은 항상 밥에서 <laughs> 굶으면 그만큼 비참해지는 게 없거든요. 이제 금전적인 여유 때문에 서울에 올라와서도 정말 그냥 밥 숟가락 하나랑 이불 하나 딱 들고 서울에 올라왔기 때문에 생활을 하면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어떻게 좀 더 빨리 해야 되지 않느냐를 고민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거의 공부랑 제가 하는 생활에만 매진했기 때문에 금전적인 힘듦이 있었는데 별로 고민을 하지 않고 그냥 살았던 것 같아요. 중간에 사업을 하다가 약간의 사기라고 할까요? 그런 것도 당해봤는데 주변에 많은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뭐 한 번쯤 그런 어려움이 없었던 분이 거의 없더라고요. 심지어 조사를 맡으시던 형사분도 <laughs> 사기를 당했다고. 그래서 역경과 뭐 이런 고난이 누구나 다 있겠지만 그것을 역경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냥 내가 디뎌야 될 돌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충분히 여러 가지 방법들이 생기게 될 것이고, 그 방법들 중에서 내가 할 수 있는, 투자할 수 있는 것들에 집중을 한다면 충분히 건너가거나, 혹은 하나의 문이 닫히면 여러 개의 문이 열린다고 하잖아요. 그런 문들 중에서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하나 선택을 하시면 좋은 기회가 또 찾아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요. 제가 어릴 때 어머니께서 굉장히 많이 아프셨거든요. 어머니께서는 저에게 공부하라는 소리보다 아프다는 소리를 더 많이 하신 것 같은데, 그런데 병원을 아무리 가도 왠지 모르겠다, 신경성이다, 이유를 모르겠다, 치료 방법이 없다라는 말씀만 들으시니까 결국 찾는 거는 한의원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침을 맞으시고 약을 가끔 드시긴 하는데 집안이 좀 그때 어렵다 보니까 치료를 많이 못 받으신 거죠. 그래서 제가 도와드릴 게 뭘까 하고 자꾸 고민을 한 게 이제 지압이라든지 침자리를 옆에서 보고 저곳을 눌러드리면 되겠다라는 생각도 갖게 되었고, 그러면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하면서 책들을 많이 찾아보다 보면 혈자리라는 게 나와요. 아주 간략하게 정리가 된 책들이 있으니까 다시 이걸 누르면서 여기는 좋으세요? 라고 <laughs> 물어보기도 하고, 예를 들면 척추 부분 옆에 있는 혈자리들이 굉장히 몸에 좋은 게 많고 오장육부랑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혈자리들을 하나하나 다 눌러드리면서 이제 반응도 살피고 시원하다는 말씀을 해주시니까 뿌듯하니까 더 열심히 하려고 하고, 그러면서 혈자리에 대해서 관심도 많이 가졌지만 그 명상이라든지 이런 걸 많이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산에도 많이 가게 되고 약초도 보게 되고 하면서 약에 대한 공부라든지 명상이라든지 호흡을 하면서 내 몸을 다스리는 방법에 대해서도 많이 연구를 하고, 그래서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좀 더 많은 인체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나중에 언젠가 내가 커서 어떤 걸 할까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고민을 했을 때 나는 사람들의 건강을 위해서 뭔가를 해주는 사람이 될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고요. 우리가 초등학교 때 이런 거 하잖아요. 커서 뭐 할래요? 라고 물으면 거의 대부분이 <laughs> 과학자라고 해서 저도 그냥 단순히 저는 제가 과학자가 되는 게 꿈인 줄 알고 물리학 공부도 재밌어야 하고 과학자가 되려고 했었는데, 사실 우리가 생각했던 과학자는 공학도였어요. 그래서 공대를 어떻게 들어가게 됐는데 나중에 군대를 제대하다가 공대 공부가 사실 너무 재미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뭘 할까 다시 고민을 하다가 좀 전에 말씀드린 어릴 때부터의 쭉 제가 생활들을 보니까 어차피 나중에 더 커서 한의사 같은 건강을 관리하는 사람이 될 것 같으면 지금 그냥 공부를 해서 한의사가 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서 한의사가 되기로 그때 결심을 했고, 군대를 제대하고 다시 수능이라는 것을 치고 전과를 한 건데요. 저는 학력고사 세대였는데 이제 수능을 치려고 하다 보니 이제 문제가 좀 많았죠. 왜냐하면 유형이 완전히 다르고 공부 방식이 다르고, 군대를 제대하면서 누구나 다 아시겠지만 머리가 돌이 되잖아요. <laughs> 돌이 돼서 아무것도 모르고 제가 재수를 할 생각을 전혀 하지 않았기 때문에 말년 병장 휴가 나오기 전 일주일 전에 결심을 하고 나와서 부모님께 머리 긁적긁적거리면서 저기 한의대를 가기 위해서 재수란 걸 한번 해봐야 되겠는데 라고 했을 때 어머니께서는 제가 한의사가 되는 걸 원하셨으니까 그래 한번 해봐라 라고 하셨고, 아버님은 좀 이제 집이 경제적으로 좀 그때는 좀 어려워서 가지고 그냥 빨리 제대해서 <laughs> 돈이나 빨리 벌자 이렇게 하셨는데, 전 제가 하고 싶은 걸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제 준비를 하려고 했는데, 저는 사실 그때까지 한의대 들어가는 성적이 서울대보다, 소위 말하는 서울대보다 더 높다는 걸 그때까지 몰랐습니다. <laughs> 6개월 딱 남은 상황이었거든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등록을 해서 그냥 하면 되겠지라고 해서 했는데 제가 밑바닥이더라고요. 안 배운 과목도 몇 과목이나 되고, 그래서 그냥 진짜 인생에서 그렇게 치열하게 <laughs> 공부해 본 적이 없을 정도로, 그렇지만 그렇게 공부하는 가운데서도 하루에 1시간씩 운동을 꼭 했고, 성적이 매달 이제 미친 듯이 급상승을 하게 되고, 어쨌든 한의대에 입학할 수 있었습니다. 한의대에 들어가고 나서는 어릴 때부터 했던 공부를, 특히 제 부모님과 제 주변 사람들, 평소에 제가 생각했던 몸의 통증으로 고통으로 고민하던 분들을 도와드릴 수 있다는 마음에 너무나 치열하게 그리고 즐겁게 온갖 한의학에 완전 빠져들어서 공부를 했었고요. 한의학의 공부는 너무너무 깊이가 있고 너무너무 방대해서 그냥 단순하게 교과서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실제로 이것은 철학이면서 동시에 과학인 의학이기 때문에 사람의 몸에 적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이것을 철학을 연결을 해서 사람 몸에 적용할지를 실제로 임상이라는 것을 통해야 되기 때문에 전국에 있는 수많은 선배님들을 찾아뵙고 또 그분들의 가르침을 받고 실제로 강의하시는 여러분들의 강의를 들으면서 다듬었고, 깊이가 있다는 게 아주 많은 분파로 나눠져 있거든요. 어떤 하나의 치료 방법을 연구한다 하더라도 이 치료 방법에 대한 견해가 다 다르기 때문에 견해마다 학파가 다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이 학파마다 강의가 다 다르고, 그래서 한의사가 되고 나서는 새벽부터 나가서 강의를 듣고 진료를 낮에 또 하고 저녁에 마치면 또 학과 강의를 또 한 두 군데 더 들으면서 또 새벽에 들어가는 그런 과정을 또 몇 년을 했죠. 그 정도로 아주 치열하게 공부를 하고 나니까 사람의 몸을 어떻게 다스려야 될지에 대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거의 대부분을 섭렵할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러면서 임상과 결합을 해서 많은 분들을 치료하는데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사람이 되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처음에 환자분들께 어떤 도움을 드리면 좋을까, 치료하는 거 외에요, 생각을 해봤더니 제가 항상 거의 대부분의 환자들께 루틴으로 드리는 말씀들이 있더라고요. 아침 식사를 해라, 배변 활동이 중요하다, 장운동이 중요하다, 그리고 뭐 운동을 하시라 라는 말씀들. 어릴 때 저는 운동도 한 25년 전문적으로 했기 때문에 말씀을 많이 드릴 수 있었고, 그리고 명상이라든지 이런 지도도 해드릴 수 있었는데, 그런 것들을 매일마다 똑같은 분들께, 다른 분들께 똑같은 말씀을 드리다 보니 이런 것들을 잘라서 매일마다 접할 수 있다면 건강관리를 조금 더 세밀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서 mailing을 해드렸어요. 요즘으로 따지면 메일 서비스인가요? Mailing letter라고 보통 부르는 그런 서비스가 있는데, 그것을 15년, 16년 전에 이제 했었죠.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 그걸 보내는 분들이 한 3,000명 가까이 모였습니다.
지금 3,000명이면 적은 숫자 같으실 수도 있지만 그 당시에는 매일 하면서 300명이 최대였기 때문에 똑같은 내용을 3,000명께 보내려면 10명씩 끊어가지고 보냈어야 됐고 엄청 힘들었어요. 그러다가 몇 년이 지났고 제가 첫 책을 펴낼 때 스마트폰이라는 게 이제 활성화가 되면서 그 당시에 유튜브라는 것이 이제 한국에 처음 들어왔었고요. 그러면서 한국에서는 카카오 스토리라는 채널이 생겼어요. 그래서 mailing 서비스 하는 것들을 카카오 채널로 많이 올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저를 구독해 주셨고 나중에는 최대 거의 10만 가까이 갔었는데, 그 글들을 읽으시는 분 중에 한 분이 저에게 책을 펴내라고 해서 한 1, 2년 뒤에 책을 또 펴냈었고요. 그런데 제가 책을 보면서 항상 불만이었던 게 운동하는 책들을 보면 동작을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운동을 찍어서 유튜브란 곳에 올려서 링크를 걸어드리면 사람들은 그걸 찍어서 운동을 볼 수 있겠구나, 그러면 구체적으로 따라할 수 있겠지라는 생각에 제가 이제 유튜브에다 영상들을 올려놓고 하나씩 링크를 드리고 제 환자분들께도 그 링크를 전해드리면서 이제 생활 지도를 해드렸습니다. 페이스북을 이제 그 다음에는 했었고요. 그게 몇 년이 지나다 보니 이제 유튜브에도 채널이 사람들이 많이 모이기 시작을 하시고, 그런데 제가 안타깝게도 한 2년 정도 유튜브를 좀 쉬는 일이 있었는데요. 그 순간에 엄청 많은 구독자분들이 올라가셨는데 제가 그때 쉬어가지고 그것이 놓친 게 아까워서 틱톡이라는 걸 했었고, 근데 틱톡이 1년 만에 거의 150만, 그리고 2년 만에 200만이 넘는, 그리고 현재는 270만 분이 전 세계 분들이 보시는데, 인스타그램 또 2년 전쯤부터 시작을 했는데 또 많은 분들이 또 저를 아시고 찾아주셔서 그렇게 해서 하나하나 SNS를 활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약을 통해서 혹은 한의학 침 치료를 통해서, 침 같은 경우는 전 세계에 이렇게 지금 인정이 돼가지고 의사분들이 다 많이 활용을 하시지만 정말 한의학은 너무나 근거 없는 이상한 말들이 비전문가의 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판단을 좌지우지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것이 가장 어렵고 힘들고, 한의사로서 많은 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좀 저평가를 받는 이 한의학이라는 것 자체가 좀 마음이 안타까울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한의학이 너무나 고귀하고 정말 뛰어난 치료 학문인데 근거 없는 폄훼하는 말들이 너무 많아요. 예를 들어서 한약을 먹으면 간이 나빠진다는 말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다 비전문가들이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 한의학을 지금 30년째 먹고 있는데 매일마다 빠짐없이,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 간이 지금 썩어 들어가고 있을 거 아니에요? 임신을 하신 분들은 한약을 많이 드시면 저는 좋겠는데 근거 없는 말들로 임신해서 한약 먹으면 안 된다는 말을 비전문가들이 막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그렇게 따지면 한의사 집안들은 임신하고 <laughs> 한약을 그렇게 먹어야 되는데 다 아이들이 이상해지게 해요. 너무도 건강하게 태어나고, 뭐 이런 경우 말고도 정말 많은 말도 안 되는 <laughs> 말들이 너무 많은데요. 휘둘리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건강을 좋은 한의학에 한번 맡겨보시는 건 정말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조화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최근에 어떤 분이 저에게 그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원장님은 실력도 있고 꾸준하고 뭐 다 좋은데 이런 것들의 조화를 이루는 게 참 그분 말씀을 멋있다고 표현을 해주셔서, 사람이 실력도 있어야 되고 꾸준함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소통도 잘해야 되고 다른 분들께 이런 걸 잘 알리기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런 것들이 하나만 치우치면 외골수가 되잖아요. 다 조화롭게 이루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 건강에서도요, 몸의 안쪽과 그리고 운동하는 거, 근력과 척추, 그리고 마음의 어떤 스트레스 관리 이런 것도 조화를 이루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건강에서도 내 몸도 건강하지만 사회적인 그리고 관계에서의 건강도 중요하고 모든 것들이 다 조화를 이루어야 될 것 같아요. 심지어 공부할 때도 <laughs> 한 가지 공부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하나가 다 조화를 이룰 때 좀 아름다운 모습이 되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해서 저는 하나를 꼽는다면 조화를 좀 이루어가는 모습을 꼽고 싶습니다. 네, 저는 한의사로서 하랑한의원이라는 곳에서 치료를 하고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평소에 건강정보를 더 많은 것을 들으시고 또 익히고 그리고 저와 소통하고 싶으시다면 인스타그램 혹은 유튜브에서 강남허준을 검색하시면 여러분들께 더 많은 정보를 받으실 수도 있고 저와 소통을 하면서 건강관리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강남 허준 박용환 원장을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